토지 이용 계획을 확인하겠습니다. 본매물은 한림읍 대림리에 소재하고 있습니다. 두 필지로 되어 있고요. 지목은 전입니다. 면적은 천오백사십구 제곱미터, 평수로는 사백육십팔 평입니다. 자연녹지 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입니다. 도면을 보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본매물입니다. 본매물은 파란색으로 표시한 전면 사 차선 일주도로에 길게 잘 접해 있습니다. 본매물의 위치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본매물은 제주국제공항에서 직선거리로 약 이십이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오시는 방법은 공항에서 일주도로를 타고 쭉 오셔가지고 용운 삼거리를 조금만 지나면은 본매물에 도달하실 수 있습니다.
현장에 와 있습니다. 저는 지금 본매물 앞을 통과하는 전면 일주도로의 모습을 비추고 있습니다. 본매물의 모습입니다. 본매물은 전면 일주도로에 잘 붙어 있고요. 전면 일 필지, 뒤쪽 이 필지, 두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전면 일주도로하고 사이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일주도로 직선 라인에서 본매물 안쪽으로 여유부지가 굉장히 넓습니다. 그래서 차들이 진입하기에 굉장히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일주도로에 비해서는 지반이 약간 높고요. 전면 필지는 지반 정리가 잘 되어 있고 뒷필지는 자풀이 굉장히 많이 우거져 있는 모습입니다. 본 필지가 위치하고 있는 지대가 좀 높아서 본 필지에서 바다뷰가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본 필지 아래쪽으로는 지반이 훌쩍 낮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서 개발이 이루어져도 바다뷰를 훼손하지 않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이 차선 도로에 잘 붙어 있고 그리고 지반이 높아서 바다가 보이는 상가 부지로 활용할 것을 추천드립니다.